아, 네, 힘드네요. 애들이 너무 빨리 뛰니까 <laughs> 재밌어요. 정말 옛날 생각도 많이 났고, 그리고 애들이 가장 필요한 게 사실 편안하게 노는 거니까 너무나 같이 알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네, 너무 좋은 날이죠.
음. 네. 네.
<laughs> 당연히 저희 이렇게 이탈리아가 이제 월드컵 우승한 적이 네 번이 있고, 게다가 육십 년 만에 떨어진 거예요.
음. 네.
저희는 처음이 아니지만 그래서 당연히 분위기 안 좋았는데, 그래도 뭐 가끔 살다 보, 살다 보면 <laughs> 살다 보니까 가끔 떨어져야 또 일어날 수 있으니까, 예, 저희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네. 아, 예. 음. 한국을 응원하시나요?
당연하죠.
아.
예. 월드컵이라는 게 쉽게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선수들도 긴장도 많이 하고 다들 정말 최선을 다하고 뛰니까 모르겠는데, 저는 그래도 조추첨 어느 정도 잘 됐다고 생각해요.
음.
독일은 뭐 물론 따라갈 수가 없고, 근데 스웨덴이나 멕시코랑 저희 어느 정도 좀 기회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 우리 선수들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실은 저희 대도시 별로 없어요. 뭐 인구가 백만 명 넘는 도시 아마 밀라노랑 로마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시골 위주로 사니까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유럽 다 그래요. 그래서 스포츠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많아요. 축구장 어디 가도 축구장 뭐 엄청 많고, 축구팀도 마찬가지요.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한국이랑 비교하면 그런 좀 큰 차이 아직까지 그래도 있다고 봐야 돼요.
음, 그럼 예.
어, 시설, 시설 퀄리티는 똑같아요.
음.
여기는 한국은 시설 너무 좋은데 저희도 사실 안 좋은 시설도 많고 오래된 것 되는데, 이제 정말 애들이 특히 대도시에서 애들이 축구나 스포츠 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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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러시아가 가까우니까 그래도 어, 뭐 시간만 나면 좀 비싸지만 무리하더라도 경기 한, 한 경기 정도 보려고 합니다.
어. 어. 가보고 싶은. 아.
네.
아, 네. 선생님 있었습니다.
어, 이승우 선수가, 이승우 선수가 사실 너무나 대단하신 선수고 바르셀로나 계셨기 때문에 어, 아직 어려요.
음. 네.
근데 아마 만으로 뭐 열아홉 살이나 열, 열여덟 살이나 열아홉 살일 텐데 걔 나이에 이미 세리에 진출한 게 너무나 대단한 거고, 팬분들이 기다려, 기다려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래도 아직 너무 어린 선수고 경험도 별로 없고, 근데 아마 앞으로 몇 년 안으로 정말 예, 세계적인 선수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음. 아. 아.
그래서 당연히 저는 사실 야외에서 축구하는 게 제일 큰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음. 네.
야외에서 축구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큰 행복이고, 나중에 축구랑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으면 당연히 뭐 꿈이죠.
예. 음. 아.
예, 올해는 너무나 좋은 행사들이 많았죠. 사실 이렇게 평창올림픽도 있었고 좀 있으면 월드컵도 있고, 그러니까 저희 스폰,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한테 너무 큰 한 해죠. 너무나. 그래서 같이 즐기시고 기대해 주시고, 예, 스포츠 통해서 행복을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엠스플 뉴스 사랑합니다. 화이팅!